이 장 경기 방법 및 규칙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태그럭비 경기 방법은 어, 한 선수가 어, 상대팀 인골 라인으로 뛰어서 상대팀 인골 라인 넘어서 그라운드 하면 네, 득점이 이루어지는 거고, 또한 수비 학생들은 어, 공격하는 학생 네, 태그를 뜯어서 저지하는 방식입니다. 여기에 가장 중요한 경기 규칙은 크게 세 가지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상대팀 인골 라인을 향해서 럭비에서는 잡다가 놓치면 knock-on이라는 반칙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공을 잡고 놓쳤을 때 그러면 상대팀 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또한 상대편 인골이 아닌 옆이나 뒤로 공을 떨어뜨리면 이거는 play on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포워드 패스는 공보다 앞에 있는 선수에게 패스할 경우 포워드 패스, 상대팀 볼로 예, 진행됩니다. 같은 팀 선수보다 앞으로 패스할 경우 예, 포워드 패스라고 상대팀 볼로 예, 간주하겠습니다. 세 번째, 공을 가진 친구가 뛰어왔을 때 상대팀은 태그라고 외치면서 태그를 뜯어야 합니다. 여기서 태그가 되고 상대팀 선수가 뒤로 삼 미터를 물러나야 됩니다. 디펜스 하는 친구들은. 그런데 삼 미터 무르지 않고 여기서 경기를 시작하면 탭, 이 친구는 오프사이드 규칙을 적용받게 됩니다. 경기 시작은 어, 간단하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는데, 처음에 태그를 뜯겼을 때 태그가 되면 프리 패스로 경기 시작이 있는 반면 태그 이후 탭으로 경기 시작을 알려서 경기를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공격 측에서 하지 말아야 할 첫 번째 행동, 상대 선수를 공으로 밀치는 행위, 밀치는 행위, 태그를 못 뜯게 하는 행위가 있습니다. 두 번째, 태그 수비 오면 손으로 미는 행위, 손으로 미는 행위, 접촉하면 안 되고, 마지막 세 번째, 본인 태그를 잡고 도망가는 행위, 이 세 가지는 페널티를 간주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 수비 측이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수비 측 옷을 잡고 뛰는 사람 태그를 뜯으면 네, 이거는 반칙 페널티로 간주하고 있습니다.